일 번부터 문제 한번 봅시다. 일 번에, 일 번은 구분의 사라고 얘기하는 것을 순환소수로 나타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를 구로 직접 나눠보는 거야. 그럼 영 점 얼마 나와? 사, 구, 삼십육. 그러니까 사. 여기 삼십육이니까 다시 또 사십 나오지? 사, 구, 삼십육. 또 사십 나오지? 그지? 계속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사. 이런 말이잖아. 그럼 영 점 얼마 하면 돼? 사사사라고 땡땡땡 표시하고 영 점 사 이렇게 표시가 되겠지, 그지? 여기다 점 찍어주면 돼. 두 번째 문제는 십오분의 팔. 그러면 십오분의 팔도 어떻게 해야 돼? 순환소수로 표시하시오 라고 얘기하면 팔을 얼마로 나누면 돼, 얘들아? 십오로 나누면 되겠지. 요건 지우자. 나누는 것들은 다시 이렇게 해보자. 십오분의 팔이라고 얘기하게 되면 팔을 십오로 나눠보면 되는 거야. 영 점 얼마 하면 되냐? 영 점 오 하면 되나? 오? 오 하면 오, 이십오, 칠십오잖아. 오 하면 칠십오. 그 다음에 다시 오십 나오지, 그지? 그러면 삼. 그럼 사십오잖아. 그럼 다시 또 뭐야? 오십 나오지. 삼. 어이, 뭔가 보이지? 사십오 나오고. 그러면 얘는 얼마 하면 돼? 영 점 오삼삼삼 이렇게 나가는 건데 표시할 때 영 점 오삼 땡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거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돼. 세 번째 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볼 수 있겠지? 십일분의 이십구, 이십구를 십일로 나눠보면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한번 해줘. 잘 봐. 십일분의 이십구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면 이십구를 십일로 나눠. 그러면 이, 이십이, 그지? 그 다음에 칠십, 그러면 점 찍고 육, 그러면 육십육, 그 다음에 사십이니까 점 찍고 삼십, 그러면 삼십삼, 다시 얼마 나와? 칠십, 어, 다시 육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면 돼? 이 점, 이 점 육삼 육삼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돼? 표현할 때 이 점 육삼 땡땡 찍으면 되겠지, 그지? 그것이 첫 번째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순환마디 표현하고 점 찍어서 나타나시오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영 점 칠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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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고 있어. 아니, 그럼 순환마디는 뭐야? 칠삼이겠지, 그지? 그리고 표시하래. 그러면 영 점 칠삼 땡땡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이게 일 번 문제였다. 두 번째 문제가 이 점 삼공오 삼공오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그러면 순환마디 뭐니? 삼공오. 왜? 반복되는 게 삼공오잖아, 그지? 그 다음에 표시하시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점 삼공오 땡땡 표시하면 되겠지. 그것이 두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는 삼 점 사육구 사육구네. 삼 점 사육구 사육구. 삼, 오, 어, 사육구, 사육구. 그럼 이것도 똑같지, 그지? 근데 이거 이번 문제 잘못 적었다. 공오, 공오, 공오 해야 되는데. 근데 우선 적었으니까 그냥 그렇게 문제 풀자. 그래서 수란마디 얼마야? 사육구지, 그지? 그 다음에 표시하게 되면 삼 점 사육구 땡땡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 거지. 이번 문제가 원래는 얘들아 이렇게 돼 있다. 선생님이 문제를 빨리 보다가 이거 제대로 못 봤어. 삼공오, 공오, 공오, 공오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공오가 반복되는 거지. 삼 빠지고 이렇게 표시해서 땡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지. 됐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세 번째 문제는 이의 제곱에 곱하기 오 곱하기 A 분의 이백칠십오 라고 하는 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아닌 순환소수래. 그럼 A라고 얘기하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지. 기약분수로 만들기 위해서 이백칠십오를 오로 약분시키자. 오, 이십오, 오, 이십오, 십일 이렇게 된다고. 그럼 십으로 바꾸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 분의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일이잖아. 맞지? 그러면 아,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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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치? 그러면 약분을 시키고, 그지? 얘가 있어야 되는데 순환소수일 때 다음 중 A값 될 수 없는 것이잖아. 그러면 하나 없어졌으니까 이는 있는 건데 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요거 자체를 보게 되면 첫 번째 보기에 구가 있고 두 번째 보기에 십일이 있고 세 번째 보기에 십삼이 있고 네 번째는 십오가 있어. 다섯 번째는 십칠이 있는데 얘들아 봐. 순환소수가 되기 위해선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는 이, 이라는 인수와 오라는 인수 이외에도 다른 숫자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구가 있으면 첫 번째 구를 집어넣어봐. 약분 안 되니까 구 살아있으니까 가능하지, 그지? 그 다음에 십일 집어넣어봐. 십일 집어넣으면 이십 개하고 이십 개 약분되니까 이만 남으니까 되겠어, 안 되겠어? 이때는 유한소수가 된다고, 유한소수. 유한소수가. 유한소수가 되기 때문에 십삼, 십오, 십칠 등 약분이 안 되니까 이하고 십삼, 이하고 십오, 이하고 십칠 있으면 유한소수가 아니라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순환소수, 무한소수의 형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어, 여러분들 직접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서 약분을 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십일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 백 번째 자리 숫자를 A라고 돼 있대. 십일분의 삼을 소수로 표현하래. 그럼 삼을 뭐 하면 돼? 십일로 나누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영 점 이 하게 되면 이십이고 팔십이니까 칠 하게 되면 칠십칠이고, 다시 삼 하니까 이이고, 그러면 아, 이게 영 점 이칠이칠 이렇게 가겠구나. 그럼 얘는 영 점 이칠 땡땡 이렇게 되면 되겠지. 땡땡. 됐지? 그럼 백 번째 숫자래. 백 번째 진짜 다 적을 거야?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잖아. 그지? 백 번째는 짝수니까 요거겠네. 그지? 그러니까 A라는 숫자는 뭐야? 칠입니다. 이렇게 되면 되겠지. 칠입니다. 됐어? A라는 숫자 칠. 그 다음에 삼분의 칠을 또, 아, 칠분의 삼이다. 칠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낼 때 라고 돼 있잖아. 선생님 직접 나눠볼게, 계속. 너희들도 이거 직접 해야 돼. 이렇게 해보면 영 점 칠사이팔 이십, 그러면 칠, 이, 십사, 칠, 육십, 칠, 팔에 오십육, 사십, 그치? 그 다음에 칠, 오, 삼십오, 반복이 안 된다, 그지? 오십, 그러면 오십인데 칠, 칠, 칠이 사십구, 그러면 여기 사십구 해놓고 십. 계속 안 돼. 칠, 일은 칠. 그러면 삼. 반복될 것 같다. 삼 나왔잖아. 삼. 아하, 그러면 얘는 영 점 사이팔오 칠일, 사이 팔 오 칠 일 이렇게 찾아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시하면 되겠지, 그지? 얘를 지워주고 사, 오, 팔, 이, 칠, 일지, 칠, 일. 여기까지. 어우, 순환마디가 여섯 자리나 돼, 그지? 여섯 자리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여섯 자리인데 오십 번째 자리 숫자를 구하래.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될 거야? 아니지. 오십을 육으로 나누는 거지. 그지? 육으로 나누면 육, 팔에 사십팔 하고 얼마 남아? 이 남지. 여섯 개씩 여덟 번 가는 거야. 쭉 여덟 번 가고 하나, 둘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B는 얼마 나와, 얘들아? B는? B는 이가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B는 이. 그러니까 순환마디를 문제를 풀어갈 때는 순환마디, 순환소수 문제를 풀어갈 때는 순환마디 찾아놓고 몇 번째 자릿수 구하라 그러면 순환마디로 그 몇 번째를 나눠준 다음에 나머지를 찾아보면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순환소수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아마 다음 시간에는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